안녕하세요. 제가 아는 동생이 좀 빡치게 영상을 좀 꺼가지고 제가 이 편으로 다시 만들었어요.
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
강종하게 해서 죄송합니다.
일단 계란죽이 꽤 됐는데, 자,
그거 한, 한 시간 더 끓여야 됨.
진짜 아름다울 위 그리고 치겠다를 붙이겠습니다.
네?
저는 착한 유튜버니까
아, 아.
지금 죽 만들고 있으니까 그냥 맛위라고 할까요?
됐어.
와! 뿅. 뿅. 지금 제 매니저스가 가가지고 어쩔 수 없이 혼자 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어요. 진짜 에이 이런. 휴. 자, 죽을 다 만들어서 오숭이한테 먹여줄게요. 흠. 짜잔, 수저 떠서 먹여줄게요. 음, 흠냠냠냠냠. 흠냠냠냠냠. 그렇게 삼십 분 동안 계속 먹었다. 진짜로 맛있어? 완전 맛있다고! 오만큼 먹었는데 다 먹었어. 어디 보자. 어? 진짜 다 먹었네. 너 이거 버린 거 아니지? 절대 안 버렸어. 얼마나 맛있는데? 네 입가나 좀 닦고 말해. 입가에 뭐가 진짜 묻었어. 한 입, 한 입밖에 먹은 거 아니야? 자세히 보자. 아무것도 안 묻었는데. 너 진짜 먹은 거 맞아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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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닦아내니까 살짝 이렇게 묻어있는 게 보니 맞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잘 먹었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빠이빠이.